야구 시즌 돌아온 기념으로 사직동 맛집 10군데 풀겠습니다. 부산 곳곳의 로컬 맛집을 열심히 알려드리고 있으니 팔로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고물가 시대에 아직도 1,500원 김밥 파는 소문난 김밥입니다. 제일 비싼 게 3,000원밖에 안 하는데 속도 알차서 많은 사랑 받고 있어요. 두 번째는 단 두 가지 메뉴로 일찍 안 가면 재료 소진돼버리는 카츠동 맛집인데 카츠동 주문하면 바삭한 돈까츠랑 촉촉한 돈까츠 모두 맛볼 수 있는 훌륭한 집입니다. 세 번째는 이제 거의 사직동 명물 수준이죠. K닭입니다. 세트 메뉴에 닭도리탕이랑 치킨 나오는데 누구를 데려가도 실패 없는 맛이라 장담합니다. 아, 치킨은 카레로 꼭 드세요. 네 번째는 배달 안 하는 오래된 중국집입니다. 유니짜장이 유명해서 금방 재료 소진돼버리고요. 기름진 거 먹고 화장실 가는 사람도 여기 음식은 배 편안함 느낄 수 있어요. 후식으로 탕후루 같은 맛탕은 꼭 챙겨 드시고 나오세요. 다섯 번째는 1인당 10,000원, 3시까지 100인분 한정 판매하는 보리밥집이에요. 서비스로 막걸리 한 잔 나오고 각종 나물에 수육까지 있어서 자주 가는 곳이에요. 아, 한 번에 다 해보려고 했는데 시간 관계상 바로 내일 영상에 나머지 5군데 이어서 올 테니 저장하고 기다려주세요.